반갑습니다. 어, 작년 사월 오일 식목일에 어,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천창수 교육감과 함께 보궐선거에서 어, 보수의 심장에 윤석열 정권을 향한 심판의 칼날을 깊숙이 심어버린 더불어민주당 남구의원 최덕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구일구 군사합의를 윤석열이 전면 효력 정지를 선언했습니다. 파기 선언이 아니고 효력 정지입니다. 그 이후로 북한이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먼저 구일구 군사합의를 파기 선언했다는 게 그 이유랍니다. 또한 북한이 미사일 도발이나 포사격 훈련을 계속해서 군사적 도발을 하고 있기 때문이 그 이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오물 풍선을 지속적으로 저질스럽게 도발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과연 그것이 진짜 구일구 군사합의를 효력 정지한 이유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까 우리 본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총선 참패, 그리고 역대급 최저 지지율 기록, 그리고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으로 인해서 탄핵 위기에 몰리자 정권을 향한 국민들의 분노를 한반도의 전쟁 위기를 조장하고, 그리고 국민들의 불안을 가중시켜서 정권을 향한 분노를 안보 불안 사태로 돌리게 하려는 얄팍한 꼼수 아니겠습니까? 예, 입만 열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윤석열 정권입니다. 거짓으로 국민을 기만하지 마라! 우리는 바보가 아니다! 예, 정말 자기 가족의 안위와 그리고 정권의 효력 정지를 막기 위해서 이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벼랑 끝으로 몰고 있는 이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국가 원수입니까? 국민 왼수입니까? 예, 국민 왼수! 이 국민 왼수가 우리나라를 전쟁의 불바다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물론 북한의 도발은 비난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윤석열 정권은 단 한 번도 평화를 위한, 해결을 위한 노력이나 그리고 의지나 능력을 보인 적이 있습니까? 손톱만큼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물풍선 사건 이후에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그날을 기다렸다는 듯이 한반도의 전쟁을 막는 마지막 안전판을 자기 스스로 발로 걷어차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자기 가족의 안위와 자기 정권 효력 정지를 막기 위한 얄팍한 술수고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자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를 벼랑 끝으로 몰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무엇이 있습니까? 그래서 당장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북한 자유 뭐 운동연합인간 단체에서 오일날 선언 있고 단, 난 다음날 바로 이십만 장의 삐라를 뿌리고, 그리고 포사격 훈련을 계획하고 있다고, 긴장감 높은 서북도에서 포사격 훈련한다고, 그리고 미국의 전략폭격기 비원 비원인가? 그거를 한반도에 전개하고 포, 아니, 폭격 훈련도 이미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단순히 남북한의 무력 충돌이 아니고 이제 한반도에는 언제라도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그 문이 활짝 열려버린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고, 이 국민 왼수 반드시 몰아내지 않으면 조만간에 우리 한반도가 어떤 위기에 처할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 위에 놔두지 말고 끌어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채상병 특검 그리고 김건희 특검 확실하게 관철시켜서 반드시 끌어내는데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어, 이 투쟁의 대열에 앞장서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싸우자! 이기자! 나가자! 국민 불안 전쟁조장 윤석열은 물러나라! 네, 감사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